발음과 설명을 잘 들어보세요.
Let's worship God.
예배를 드립시다.
Let's worship God. Let's worship God.
여러분, 여기에서 worship은 경배하다, 예배하다 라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let's worship 하면 예배드리자 라는 뜻이 되고요. God은 하나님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let's worship God 하면은 하나님을 경배하자 라는 의미가 되죠. 다시 한번 따라해 볼까요?
Let's worship God. Let's worship God.
자, 들어보세요.
Let's pray.
기도합시다.
Let's pray. Let's pray.
여러분, 우리 놀자라는 표현 기억하세요? Let's play라고 했습니다. 근데 이것과 발음이 비슷하지만 다르게 되는 기도합시다 라는 표현이 있어요. 기도하자가 pray라고 합니다. 그래서 우리 기도하자는 영어로 let's pray라고 하면 됩니다. 자, 따라해 볼까요?
Let's pray. Let's pray.
발음과 설명을 잘 들어보세요.
Let's sing some hymns.
찬송합시다.
Let's sing some hymns. Let's sing some hymns.
여러분, sing 이라는 단어는 노래하다, 부르다 라는 뜻이 됩니다. 그래서 let's sing 하면은 우리 부르자 라는 뜻이 되죠. some은 어떤 의미인지 기억나시죠? 얼마의, 약간의 그런 의미입니다. 그래서 hymns, 찬송들이라는 단어와 합쳐지면 some hymns, 몇 곡의 찬송들이라는 뜻이 되죠. Let's sing some hymns는 몇 곡의 찬송들을 우리 부르자라는 의미가 됩니다. 그래서 여기서는 찬송합시다 라는 의미로 사용되었죠. 듣고 따라해 볼까요?
Let's sing some hymns. Let's sing some hymns.
외국 선생님의 발음과 설명을 잘 들어보세요.
Let's give offerings.
헌금합시다.
Let's give offerings.
Let's give offerings.
여러분, give 라는 단어가 무슨 뜻이었죠? 주다 라는 의미였습니다. 그래서 let's give 하면은 우리 주자라는 의미인데 여기서는 우리 드리자라는 의미로 사용되었죠. 그리고 offering 이라는 단어는 헌금 또는 제물이라는 뜻인데 offerings 하면은 헌금들, 제물들이라는 뜻입니다. 그래서 let's give offerings라는 표현은 우리 헌금을 드리자, 우리 제물을 바치자라는 의미가 되죠. 여기서는 헌금합시다라는 의미로 사용되었습니다. 듣고 따라해 볼까요?
Let's give offerings. Let's give offerings.
지금부터는 십일 페이지에서 배운 네 가지 표현들을 반복하고 활용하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우리 예배 드리자 라는 표현 어떻게 했죠? Let's worship. 그러면 우리 하나님을 경배하자. 어떻게 했죠? Let's worship God. 우리 기도하자 라는 표현 어떻게 했죠? Let's pray. 그렇다면 우리 놀자는요? Let's play. 서로 발음 주의해 주세요. Pray, play, pray, play, pray, play. 다음으로는 찬송합시다. 찬송 몇 곡 우리 부르자 라는 표현 기억나세요? Let's sing some hymns. 그렇다면 노래라는 영어 표현 아세요? Song 이라고 합니다. 그래서 노래 한 곡은 a song. 우리 노래 한 곡 부르자는 Let's sing a song. Let's sing a song 이라고 하면 되고요. 우리 노래 몇 곡 부르자는 어떻게 할까요? Let's sing some songs. Let's sing some songs 라고 하면 됩니다. 마지막으로 헌금합시다 라는 표현 기억나세요? Let's give offerings. Let's give offerings.